그들이 왔다. 2023년 과연 무엇으로 교회를 섬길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참 사랑과 헌신과 섬김에 대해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무엇으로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교회에서 나는
무엇으로 섬길까?
오.
교회에서 나는 주차 관리를 할 거야.
아. <laughs>
어? 정경택 집사님이 안 계시네? 아, 어떡하지? 집사님, 권사님이 난타하느냐고 어깨가 아프다고 차를 못 뺀대요. 차 좀 빼주세요 좀. 어? 우리 수지수아! 우리 수지수아 어딨지? 우리 수지수아 어딨지? 어디 있을까? 수지수아야! 나와볼래?
아빠.
어? 저기 새로운 친구들이 온대. 새로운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아빠가 하는 거 할까? 시작! 넘치는 교회는 이쪽입니다. 넘치는 교회는 이쪽입니다.
교회에서 나는 무엇으로 섬길까?
무엇으로 섬길까?
교회에서 나는 청소로 봉사를 할 거야. 창문 열고 먼지 털고 쓸고 닦고, 창문 열고 먼지 털고 쓸고 닦고, 창문 열고 먼지 털고.
넘치는 교회는
오!
교회에서 나는
본인도 웃겨, 본인도 웃겨.
어, 제일 기대돼요. <laughs>
교회에서 나는 성도님들과 목사님을 섬기는 사모님이 될 거야. 어머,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어머, 목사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여기 앉으시죠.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집사님. 여기 앉으시죠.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 박수 한번 주세요.
교회에서 나는 무엇으로 섬길까?
점점 부담스러울 것 같아. 뒷순서.
교회에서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될 거야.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안녕하세요, 집사님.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오,
맞췄어, 맞췄어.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예수 천국 불신 지옥!
긴장돼 보이는데요?
긴장했어, 긴장했어요.
<laughs> 다음 순서 긴장돼 보이는데요?
교회에서 나는 무엇으로 섬길까? 교회에서 나는 더러워진 걸레를 깨끗이 빨 거야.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천국 불신 지옥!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천국 불신 지옥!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지옥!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교회에서 나는
슈퍼마리오.
교회에서 나는 운전으로 봉사를 할 거야. 시동 걸고 운전하고 권사님 안녕히 가세요. 시동 걸고 운전하고 권사님 안녕히 가세요. 시동 걸고 운전하고 권사님 안녕히 가세요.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권사님 안녕히 가세요. 시동 걸고 운전하고 안녕히 가세요.
걸레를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시동 걸고 운전하고 안녕히 가세요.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예수
시동 걸고 운전하고
빨아서 햇빛에 말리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입이.
계획하신 대로 메리 크리스마스!
와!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 드리겠습니다. 오!